네, 안녕하세요. 신학의 문을 두드리고 신학을 이야기하는 신학톡톡입니다. 네, 오늘부터는 신학사상 210호, 10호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특별히 이번 10호에는 숨밭 김경재 선생님에 대한 세 편의 논문이 실려 있는데, 이 세 편의 논문을 먼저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숨밭 김경재 성령 이해, 성령론 강의를 중심으로입니다. 저자는 한신대학교에서 조직신학을 가르치고 계신 전철 교수님이십니다. 네, 이제 210호 우리가 시작하는데 먼저 이 논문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네, 성령은 우리 삼위일체를 이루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유산이죠. 하지만 중세 서방교회에서는 그 성자 중심의 신학이 발달하였고, 또 교회 제도 속에서, 그리고 근대의 합리주의적인 그 인식론 속에서 성령은 그 신학의 중심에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. 이 논문은 이러한 그 신학사적 경로를 비판적으로 검토하면서 한국 문화신학의 관점에서 성령의 지위를 재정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 이 논문에서는 그 1997년 숨밭 김경재 교수님이 한신대에서 개설하였던 그 성령론 세미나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숨바트 신학사상에서 나타나는 성령론적 사유를 살펴보고 또 분석하고 있습니다. 김경재 교수님은 그 슐라이어마허에서 출발해서 바르트, 또 틸리히, 그리고 몰트만에 이르는 현대 신학을 비판적으로 검토하면서 경험을 성령 이해의 중요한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. 하지만 이런 경험을 개인의 주관적인 관점으로 축소하지 않고 이를 공동체적이고 또 우주적인 차원에서 재정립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. 이 논문은 성령을 인간과 세계를 하나님의 참된 영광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자유와 해방의 영으로 보고 있는 숨밭 김경재 선생님의 성령 이해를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두 번째로 논문에서 이 핵심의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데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이 경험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?
네, 김경재 교수님은 그 근대 이후에 인간의 사유 방식이 경험을 계량화하고 또 반복 가능한 사실로 환원시키면서 진정한 경험의 차원을 상실하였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. 또 종교적이거나 또 예술적 또는 윤리적인 차원의 경험은 또 반대로 개인의 주관적인 체험에 국한되어서 비합리적이고 또 비과학적으로 생각되기 쉽다고 지적합니다. 김경재 교수님은 이러한 현상을 경험의 사유화 그리고 또 경험의 사물화라고 표현하면서 비판하고 또 신학도 이러한 그 경향을 따라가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숨밭은 경험을 성령 이해의 중요한 출발점으로 복원하고 그리고 경험을 단순히 개인의 주관적인 차원을 넘어서 공동체적이고 또 우주적인 차원으로 확장하려고 시도합니다. 이를 통해서 성령이 교회 제도만의 그 전유물이 아니고 인간의 주관적인 경험과 또 해석을 초월하는 사건, 그리고 개인과 또 교회와 피조 세계 전체를 변혁시킬 수 있는 종말론적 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또 어떤 현대 신학자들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 또 그 신학자들이 갖는 관점을 기초로 해서 숨바트의 성령론은 어떻게 반영되고 있습니까?
네, 숨밭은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그 현대 신학자들의 관점을 비판적으로 검토하면서 수용하고 재해석하고 있습니다. 먼저 슐라이어마허로부터 출발하는데요. 슐라이어마허의 내재론 그리고 또 바르트의 계시 중심의 신학을 비판적으로 검토하면서 숨밭은 개인의 주관적 체험과 또 객관적인 계시의 안에만 머무르지 않는 성령의 독자적이고 또 우주적인 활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숨밭은 또한 틸리가 슐라이어마허의 절대 의존 감정을 존재 자체와의 관계로 해석하고 있는 그 내용을 긍정하면서도 또 한편으로 경험의 사건성이 축소될 수 있는 위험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주적인 성령론을 통해서 오늘날 신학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는 몰트만의 신학적 관점과 연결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숨밭은 그 경험과 계시, 또 주관과 객관, 또 내재와 초월을 통합하는 성령 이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.
네, 어떤 현대 신학자들의 어떤 이야기들을 그대로 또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또 통합하고 어떤 숨밭 자신만의 어떤 색깔을 가지고 이 성령론을 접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논문이 우리에게 주는 신학적 의미가 무엇일까요?
네, 논문이 지적한 것처럼 오늘날 그 많은 교회들은 성령하면 개인의 주관적인 감정 또 신비한 체험하고 연결짓는 경향이 많이 있죠. 이것은 그 성령의 역할을 단순히 개인적인 내면의 위로 또는 교회 제도를 정당화하는 데 머물게 하고 맙니다. 나아가서 성령이 마치 개인과 교회의 이익을 위한 도구인 것처럼 사용되기도 하죠. 온라인과 또 신학사상 210호에서 경험, 또 삼위일체, 그리고 종말의 범주를 통해서 성령을 재구성하고 있는 숨바트의 성령론을 상세하게 살펴보시고, 한국교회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화와 전통 속에서 개인을 넘어서 인간과 또 공동체, 또 나아가서는 우주 전체를 하나님과 참된 관계로 회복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네, 고 김경재 선생님의 시각에서 조명된 성령론을 아주 잘 정리한 논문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시각에서 또한 성령론을 새롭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제시해주는 논문인 것도 같습니다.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흥미롭고 의미 있는 논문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